꿈을 모아 화합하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기관을 자랑하는 삼선 준키드 가족 화합의 축제 마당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태극기 그리고 청팀과 홍팀 입장하겠습니다. 입장! 자, 먼저 태극기가 개선문을 통과해서 입장을 하고 있고, 다음은 양팀 선수들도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오늘 또 이 가을을 느끼기에 더없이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좋은 날씨 속에서 저희 온 가족이 함께 뛰고 달리고 화합할 수 있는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 어, 가장 중요한 건 누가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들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거,